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금해랑입니다. 입모형이 들어간 한글 빅뱅 개정판이 이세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사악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사랑해주신 한글 척척 읽기 세트도 이세를 찍어야 되는데요. 이 사악한 가격을 조금이라도 낮추고자 이렇게 통합본으로 묶었습니다. 내용은 한글 척척 읽기 세트와 완전히 같습니다. 통합본으로 만들면서 책 가격을 많이 낮췄습니다. 한글 읽기를 아주 쉬운 글자부터 어려운 글자까지 차근차근 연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고자 한글 빅뱅과 한글 척척 읽기 후기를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지금 제작하고 있는 소리로 배우는 정말 쉬운 받아쓰기 교재를 무료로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한글 빅뱅은 쓰기와 외우기 없이 소리와 동작을 통해서 한글을 쉽게 배우도록 하는데요. 입 모형이 들어가 있어요. 입 모형을 직접 만들면서 자음은 배우고요. 모음은 이, 으, 올려요, 오, 으, 울어요, 우 이렇게 동작을 통해서 아주 쉽게 배웁니다. 한글 빅뱅에 있는 모든 내용은 유튜브에 영상으로 다 올라가 있고요. 제가 직접 일 회부터 이십 회까지 가르친 해랑쌤과 함께 한글 빅뱅 일 회 이십 회 통해서 지도에 대한 부담 없이 가르치실 수 있습니다. 이십 회면은 겹받침까지 다 끝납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초성, 종성, 중성 입모형이 각각 세 개 들어가 있는데요. 받아쓰기 교재에는 이렇게 커다란 하나의 입모형에 초성과 종성과 그리고 모음까지 다 넣어서 어떻게 소리가 변하는지 구개음화, 비음화, 유음화 모든 것을 요 입모형 하나로 설명할 수 있게 했습니다. 한글 빅뱅과 한글 척척 읽기 후기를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받아쓰기 교재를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받아쓰기 교재도 쓰기와 외우기 없이 소리와 표기의 관계를 통해서 받아쓰기의 원리를 터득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무작정 외우는 받아쓰기가 아니고 학습자를 똑똑하게 만드는 받아쓰기 교재를 만나실 것입니다. 댓글에 있는 양식에 맞게 후기를 보내주시면 받아쓰기 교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으로 한글 빅뱅과 한글 척척 읽기가 이만큼 성장을 했어요. 앞으로 받아쓰기 교재와 한자 교재도 꾸준히 세상에 내놓을 계획입니다. 받아쓰기 동영상도 올려서 받아쓰기를 쉽게 지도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글 빅뱅과 한글 척척 읽기 후기 이벤트에 많이 응모해 주세요.